네, 안녕하세요. 방범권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환지로 인한 이제 양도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토지가 이제 양도되는 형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경우에 이제 저희가 양도세 신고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까다로운 경우가 사실 환지로 인한 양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환지에 대한 용어가 좀 낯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658번지 이렇게 여러 가지 번지가 이렇게 좀 일반적인 저희 그 토지의 지적도를 떼보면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그 지번이 이렇게 어수선하게 이렇게 분열되어 있는 그런 토지 같은 경우를 이렇게 좀 일목요연하게 ABCD를 이렇게 그 지번을 새로 확립하고, 보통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뭐 도시가 새로 재계획을 통해 가지고 재정립된다든지 혹은 뭐 재개발 재건축이 되기 이전에 이러한 식으로 이제 토지의 지번을 다시 정비하는 이러한 형태의 방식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걸 저희가 이제 환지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환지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양도가 되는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저희가 양도소득세 신고를 해야 될지 주의사항이 어떤 건지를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A 지번을 놓고 보면은 종전에 그 납세자 입장에서는 취득한 면적이 그 1000이라고 놓고 볼게요. 그러면 그 종전 면적을 1000을 갖고 있었는데 그 예정 환지 예정지가 예정이 공고가 됐을 때 그때를 이제 권리 면적이라고 하는데, 권리 면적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500으로 보통 종전 면적보다 줄어들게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이렇게 어수선하게 갖고 있던 토지의 A 지번이 이렇게 환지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도시계획이 일어나 가지고 보다 더 이렇게 일목요연한 그 도시의 이제 지번을 이루어졌을 때, 그러니까 환지가 돼 가지고 새로운 형태로 이제 지번을 부여받았을 때 그 가치가 감정평가를 하면은 그 종전에 한 1000 정도의 면적을 갖고 있어야 되는 가치가 환지가 되고 나면은 한 500 정도에 해당되는 그 가치와 동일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조합원들 같은 경우에 이제 종전 면적 1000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 권리 면적으로 당신한테 이제 그 나중에 환지 처분이 확정이 되고 나면 이제 500의 면적을 준다라는 게 이제 권리 면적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환지가 확정이 됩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예정이 되고 나서 그 예정된 면적을 최종적으로 이제 확정이 되는데, 보통 이제 확정 처분 공고가 나게 됩니다. 그 확정 처분 공고 1을 기준으로 이제 교부 면적이 발생이 되는 건데, 이와 같이 대부분의 경우 그 권리 면적이 이렇게 500으로 정해졌다가 이렇게 500에서 700으로 교부 면적이 이렇게 늘어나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700으로 늘어났을 경우를 어떻게 저희가 해석을 하면 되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권리면적 그 500에 해당되는 게 이 A 지번을 갖고 있는 그 납세자가 원래 본인이 받아야 될, 차후적으로 환지가 되고 나서 받아야 될 그 토지의 면적인데, 그 면적을 추가해가지고 200만큼을 더 추가해가지고 다른 조합원으로부터 실질적으로 이제 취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종전 면적을 갖고 있던 그 환지 처분된 부분에 대해서는 그 취득 일자가 이제 종전 면적을 취득했을 그 당시가 되지만, 그 환지 확정 처분으로 인해 가지고 다른 조합원으로부터 추가적으로 취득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 여기 지금 제가 그 예시를 든 거는 이제 200을 추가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환지 확정 처분일에 2길 날 취득을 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200에 해당되는 면적은 실질적으로 이제 종전 면적을 취득했을 때가 아니라 그 권리 면적 환지가 취득되고 예정이 지나고 이제 확정이 됐을 때 이 확정된 이 시점에 추가적으로 다른 조합원으로부터 추가적으로 취득한 거기 때문에 이 200에 대한 면적은 실질적으로 이제 환지 확정 처분일에 2길 날 취득을 한 걸로 봐가지고, 저희가 그 토지를 양도세 신고를 할 때 일반적으로 그 지번은 하나지만 그 하나의 지번으로 그냥 하나만 계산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토지를 두 개인 걸로 봐가지고 계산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토지의 취득일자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환지가 어려운 이유는 환지가 유일하게 그 취득 당시 면적과 양도 당시 면적이 달라지는 유일한 그 사례가 됩니다. 양도소득세 신고를 할 때. 그래서 이제 제가 양도 면적을 놓고 지금 취득 면적을 안 적었는데, 취득 면적을 한번 적어보면 기존의 양도 면적을 이렇게 토지를 1과 토지 2로 나눠가지고 500과 200으로 이렇게 되지만, 그 200을 추가적으로 취득한 부분에 대해서는 취득 면적이 200으로 그대로 적용이 되고 취득 시기는 그 환지 확정 처분일에 2길로 적용이 되는데, 그 기존의 종전부터 갖고 있던 토지에 대해서는 양도 면적은 이제 교부된 면적 500에 대해서 양도가 되지만 그 취득 면적은 종전 면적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1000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고서상에 반영이 될 때 양도 면적과 취득 면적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유념하고 신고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